안녕하세요, 신해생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우리 신해생 여러분들은 신해생 여러분이 해결하고 또 신해생 여러분들이 돈을 벌어야 되고 헤쳐나가야 되고 꼭 그렇게 해야만 직성이 풀리고 뒤져도 기죽고는 못 사는 것이 신해생 여러분이잖아요. 저도 신해생이라 그래요. 저도 기죽고는 절대 못 살아요. 신해생 여러분들은 인정 많고 인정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인생이 망치고 또 인정 때문에 인간의 구설 타고 입설 타고 참 그 기가 딱 막힌 이런 인생을 51살 때까지 살아오셨어요. 근데 또 신해생 분들이 8월생 같은 분들은 물론 시주가 좀 틀리긴 하지만은 남편복이 상당히 많더라고요. 그래서 땅도 있고 집도 있고 건물도 있고, 근데 신해생들이 욕심이 또 많아요. 자존심도 강하고 남한테 질라고 안 하고 어찌겠든가 내가 최고가 돼야 되고, 저도 그래요. 그런데 우리 신해생 여러분들 있잖아요. 말년에 인자 한 53부터 말년까지 셋부터 시작해 봅시다. 근데 55살에 삼재가 들어오잖아요. 근데 삼재가 들어와도 이 삼재를 복삼재로 확 바꿔버리게 해요. 그렇게 분명히 할 수 있어요. 우리 신해생 분들은 말년에 남편복으로 인해서 얼척없네요. 얼척없어요. 우리들이 다 해먹고 살아야 되는데 그래도 남편을 또 새로 이렇게 재혼을 해서 만난 가정이나 신해생 분들이나 이제 이렇게 잘 살고 새끼들 잘 키고 살고 계시는 신해생 분들은요, 말년에 내 건물도 가져보고 내 땅도 가져보고 말년에 신해생 복이 아니라 서방복으로 승승장구할 수 있습니다. 53살에 신해생분들 대박운이 열리고요. 55살에 삼재를 복삼재로 미리서 바꾸시고요. 근데 단 신해생분들이 꼭 이렇게 공을 들이고 내 사주가 진짜 평생도록 빌고 가라 하신 분들을 사주가 또 따로 있어요. 근데 그 전부터 예전부터 이렇게 빌고 공도 드리고 이렇게 오신 신해생분들이라고 하면 분명히 걱정할 것도 말 것도 없이 대박 한번 칩니다. 분명히 내 이름 석자로 갖고 갑니다. 또 말년에 서방복으로 건물도 하나 갖게 됩니다.
근데 내 사주가 분명히 빌어야 되고 이름 석자를 꺼지지 않는 어떤 불로 남아야 되는데 꺼져 있어갖고 지금부터 막 애타게 하시려고 하면 조금 더딜 수도 있어요. 그러나 늦지 않았어요. 늦지 않았기 때문에 어쩌든 간에 2월달 용동달이 지났기 때문에 이제 그 여름이 또 가고 가을이 오면 대박치고 복받을 일만 남았고 기인을 만나서 또 이렇게 대박칠 일이 있으니 걱정하지 마시고 신해생분들 꼴딱 일어납시다. 화이팅 하세요. 말년에 대복이 온다. 만복이 온다. 천복이 온다. 신해생분들 힘내세요. 화이팅 합시다. 신해생분들.